자,
저쪽에
제가 한번 쫓아올까요?
네.
쌍둥이리.
<laughs> 도망 도망 안 가는. 어, 오백오십, 오백칠십, 이천 년 더 충전해야겠다.
여기 되게 사람이 많네요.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때요?
앞에 뭐가 있어요?
물요.
<laughs> 스핑크스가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어떤?
만질 수 있다? 되게 신기하지? 삼천 년, 몇천 년 된 건데도 막 이렇게 해놨어.
이건 뭔 거 같아, 치원아?
우리나라에서는 오천 년 된 것 같은 거 없어요?
어, 여기 나무가 여기 풀이 있고 그리고
어.
풍요를 기원하는 의식에서 쓰던 건데 우리나라 치면은 추석 같은데 제사 지낼 때 이런 거 썼다고 생각하면 돼.
어.
추석에 제사 지내잖아? 이제 그럴 때 쓰는 거야.
이거는 피라미드에.
어, 이거 피라미드에서 나온 건데, 치원아, 어떤 거 같아?
냄새 무슨 것 같아. 얘는 그런 것 같고 얘는 뭐 긁은 것 같고.
그래서도 뭐 이집트 특별, 우리나라에서도 막 이집트 특별전 이런 거 했잖아.
시윤이는 너무 멋져. 아이, 시윤이는 너무 멋져. 헐, 시윤이 멋져, 멋져, 멋져.
이거랑 보이잖아. 내가 여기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파라오의 이름이에요.
파라오는 이씨였다.
아, 이자였구나.
진짜는 엄청 친절하네요. 여기요, 살아계세요? 와, 진짜 피부가 엄청나네요.
와, 진짜 크다. 어? 엄마, 근데 이거 낙서 아니에요?
한국어 낙서 있나 봐봐야겠다.
그래서 다리 옆으로, 다리 옆으로 그냥 잘 나오고 이렇게 되면 안 나오잖아.
여기 머리가 없어. 너무 잔인하다.
다리 옆으로
너무 머리가 없어. 이 아저씨 머리가 여기 있었네? 머리를 찾았어요. 왜 머리는 따로 있는 걸까요? 머리 코구멍, 콧구멍, 코피나 이렇게 해줄까?
아무런 설명도 없어.
입구멍, 입구멍, 입술이
<laughs> 원래 이집트 사람들은 죽으면은 나일강 서쪽에다가 묻었어. 나일강 서쪽 사막에다가 사람들을 묻었는데, 왜냐면은 동쪽은 산자의 땅이고 서쪽은 죽은 자의 땅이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사막에다 묻으면 시체가 썩어 안 썩어? 안 썩는단 말이야. 근데 피라미드 같은 무덤을 지어서 거기다가 시체를 넣어버리니까 시체가 어떻게 돼?
썩어.
썩어. 응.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 썩는 게 당연한 건데 썩는 문제가 발견, 발생됐지. 그래서 미라를 만든 거야. 안 썩게. 인위적으로, 인공적으로 시체를 안 썩게 만들려고 미라를 만든 거야. 이게 넣어도 안 썩는단 말이지, 미라는. 그치? 사람들은 이제 안 썩으면 이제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렇게 올라갔는데 그렇게까지 올라가는 거 그렇죠.
근데 안 쓰면 뭐가 좋아?
어, 말 타고 텐트, 텐트 치고 말 타고 살다가, 어, 말 텐트 치고 말 타고, 어, 그렇게 살다가
한국어. 아마 한국어. 난 한 십. 네, 십육 미터예요.
삼 단으로
그 러시아의 그 마트료시카 그거랑 비슷하네.
음. 도대체 몇 개의 관에 들어있는 거지?
얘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맞아. 네 명이니까 이게 네 명인 거 아니야? 오시리스, 이시스, 네 명.
내 엉덩이 봐봐. 엉덩이.
엉덩이가 어떤데?
개뿌리띠야?
그냥 그냥 갈 거야, 저기. 어? 엄마?
관으로 해놓고 안에 붕대로 감싸 다녔어.
이건 뭐야, 치원아?
이거 그 동물 미라로 만들어 놓고 관으로 덮은 거예요.
그래.
치원이는 뭘 머미로 만들고 싶어요?
음. 코끼리?
다 좋아하잖아. 고기도 맛있고 우유도 주고 힘도 세고.
오.
그러면 안에 궁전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살짝 안 화려하게 느껴진다.
여기 궁전 같아.
We go.
이건 우리 집 엘리베이터도 아니고 바로 가지 않네.
이게 마지막인데.
와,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여기 유산 같다. 안 그래요?
근데 우리 집이 더 오래됐잖아.
그렇긴 한데
여기는 안에 문이 없네. 그치? 밖에 문밖에 없네.
여기도 있고.
되지? 멈추면 밀어요.
우와, 신기해요. 근데 별로 엘리베이터가 좋아 보이진 않는.
아이고.
이거 앞으로, 이거 앞으로, 이거 대각, 이게 대각선, 이게 말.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어, 체스. 여행용 체스네.